할렐루야, 아멘. 어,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지요. 어떤 사람은 급한 사람, 어떤 사람은 느긋한 사람, 예, 어떤 사람은 리더형이 있고, 어떤 사람은 돕는 자형이 있고, 또 사교형이 있고, 또 신중형이 있고 등등 다양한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성격대로 하나님은 쓰시는 것 같아요. 우리 앞에 계신 분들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 하나님 쓰신 대로 순종합시다. 음, 네. 아, 무엇을 결정할 때 보면요, 그 사람의 성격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무엇을 결정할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되지? 저렇게 할 때는 어떻게 되지? 많이 계산도 해보고 많이 생각도 해보고 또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요. 또 어떤 사람은요, 금방 내 결정해요. 그러니까 이게 다르면요, 서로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빨리 급하게 결정 내리는 사람들은 느긋하게 오랫동안 고민하는 사람들을 싫어하고, 반대로 오랫동안 고민하고 느긋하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은 빨리빨리 결정하는 사람들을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나 다 장점이 있고 단점, 단점이 있는데요. 아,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어, 잠언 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지혜가 뭐냐? 지혜가 조언을 들으려고 하는 마음이 지혜라는 거예요. 예, 미련한 자는 스스로 지혜롭게 생각을 해서요, 조언을 안 들어요. 아예 안 듣고 그냥 혼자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조언을 들어야 된다. 그게 지혜로운 자라는 것이죠. 근데 애들 보면 이렇게 보면요, 부모님 말을 안 들으려고 해요. 부모의 말을 안 들으려고 하고 항상 친구의 말을 듣고 결정하더라고요. 또 어른들은 같은 출신, 또 같은 성향, 같은 정치적 이념, 같은 신앙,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듣지 다른 사람의 말을 안 들으려고 하는 그런 장단점이 다 있더라고요. 아, 근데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주변에 상담자를 많이 둔다. 아, 참 의미 있는 말이죠. 여러분, 지원군의 말을 듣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도 할 때에 바른 이제 그런 가운데서 배우려는 자세가 있을 때에 아, 성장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혼자 고민을 많이 하고 혼자 결정을 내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요, 많이 결정을 많이 고민을 하고 어, 결정을 내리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 혼자 결정을 하든 많이 고민을 하고 많은 분들에게 물어봐서 결, 결정을 하든 중요한 것은 뭐냐? 그 결정의 기준이 되는 성경 곧 진리가 중요한 결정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가 결론이기를 주의 여러분 축복합니다. 말씀이 여러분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판단하는 데서 중요한 근거가 되기를 주의 여러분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칠 장 전체에서 이제 한 군데를 얘기하는데, 바울이 세 곳을 가서 전도했어요. 하나는 데살로니가, 오늘 두 번째는 베레아, 그리고 세 번째는 아덴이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오늘 간 곳은 베레아예요. 베레아. 베레아 많이 들어보셨죠? 베레아. 어디서 많이 들어봤습니까? <laughs> 이 좋은 이름 다, 좋은 이름 다 이단들이 쓸 때가 많이 있어요. 예, 좋은, 예, 베레아가 얼마나 좋은 곳인데, 아, 근데요, 이 베레아 있는 사람도 사실은요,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근데요, 앞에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하고 좀 달라요. 달랐는데 뭐냐면 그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했을 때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불량배를 동원해서 막 방해를 했잖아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잡으려고 했고 그랬던 곳인데, 베레아는 좀 달랐어요. 베레아 사람들은요, 굉장히 신사적이었고, 그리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복음을 듣고 그들이 거부도 않고 금방 내 따라가지도 않고 많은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날마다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에서 주는 특이한 점이 뭐냐? 바로 모든 판단의 기준을 진리 곧 말씀이 기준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항상 말씀이 기준이었다는 거예요. 바울의 복음을 듣고 처음 들어본 말씀이었거든요. 그래서 야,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날마다 상고했다는 거예요. 날마다. 그리고 결론이 뭐냐? 어, 이거 진짜네? 메시아가 진짜고 복음이 진짜고 하면서 그것을 믿고 그리고 믿는 사람이 많이 생겨났다. 그래서 베레아 지역에 큰 부흥이 일어났다. 그 말씀이에요. 우리 십일 절 그리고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뭐함으로 상고함으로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 이렇게 나오죠. 십이 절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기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라. 네, 그 중에 뭐한 사람이 많았다는 것이죠. 믿는 사람이 많았다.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딱 하나더라고요. 뭐냐? 진리로 결론 삼는 사람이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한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볼까요? 진리가 결론이어야 한다. 여러분, 진리가 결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사해볼까요? 진리가 결론입시다.
네, 오덕훈 목사님이 쓰신 교회 주인은 사람이 아니다, 그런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신앙생활 이십 년 한 사람하고 일 년 한 사람하고 누가 더 교만할까요? 좀 대답하기 어려운데, 예, 두 번째 질문은 그거예요. 헌금을 많이 한 사람하고 헌금을 적게 한 사람하고 누가 더 교만하냐? 이것도 질문하기, 질문에 대답하기 어렵지요. 다르니까요. 근데 대개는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헌금을 많이 한 사람이 교만하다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 예수를 오래 믿으면 믿음이 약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이 믿음이 강한 건 아니잖아요. 믿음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게 정상일까요? 신앙생활 오래 하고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이 믿음이 약해졌다. 이건 정상이 아니에요. 옳은 대답이 아니에요. 신앙생활 오래 할수록 또 헌금을 많이 할수록 믿음도 좋아지고 성숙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끼쳐야 되는데, 그런데 교회 안에 그런 모습이 약하다는 거예요. 왜 이러냐? 왜 이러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또 그 말씀을 듣고 읽은 다음에 받아들인 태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죠. 이 씨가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밭은 뭐죠? 마음밭이잖아요. 마음밭. 네. 마음밭인데 이 팔 장에 보면 이 씨를 뿌릴 때 밭 종류가 네 개 나오죠. 길가, 돌짝밭, 가시떨기밭, 그리고 좋은 땅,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 다 달라져. 어떤 땅에 뿌려졌더니 자라다가 말라버리고, 자라다가 꺾여버리고, 더 이상 못 자라고 등등이 있어요. 그게 뭐냐? 세상의 염려라든가 또 시험이라든가 또는 걱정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믿음이 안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좋은 땅에 씨는, 씨를 뿌렸더니 잘 자랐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차이가 뭐예요? 차이가 뭐예요? 차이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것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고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읽어봅시다. 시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 그게 아닌데, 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으면 그 말씀이 말씀이니까 아멘 하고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아멘 합니까? 안 합니까? 아멘 하죠? 그럼 받아들였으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아, 내가 받아들였다는 걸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을 내가 듣고 받아들였으면 그 말씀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지키면서 나갈 때, 인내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며 인내해 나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와 그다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이런 열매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열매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제 자신의 한 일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요, 성경을 일독했어요. 잘했죠? 못했습니까? 아, 그건 나도 했는데 <laughs> 이런 표정이에요, 여러분들. 아, 그래요. 제가 일독을 하면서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성경을 읽을 때 다독도 중요하지만 정독을 하라. 정독을 하라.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읽으라는 거예요. 네, 묵상하면서 이게 말씀을 이제 베레 사람들처럼 그런가 하면서 묵상을 한 거예요. 근데요, 제가 좀 신경 썼던 것이 뭐냐면요, 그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내 삶을 들여다봤어요. 내가 성경 말씀대로 살았는가, 살지 않았는가, 이렇게 늘 들여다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나의 삶을 성경 말씀에 올려놓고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근데요, 엄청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엄청 찔리는 게 많았어요. 찔리는 게 너무 많았어요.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잘 살지 못했던 나 자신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회개를 했던 시간들이 일 년 내내 있었어요. 어느 성도님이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예수를 믿는데 제대로 한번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다는. 그래가지고 한 해가 시작되면서 성경을 제대로 한번 읽어봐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막 저 같은 마음이었겠죠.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가 하면서 묵상을 하면서 읽는데 아, 얼마나 부끄러운지 몰랐다. 야, 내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지, 내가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인지 아닌지, 세상 사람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너무나도 부끄러운 모습을 많이 발견했는데, 특히 한 예를 들면서 여러분, 가인이 아벨을 죽였죠. 맞죠? 예. 왜 죽였을까요? 왜 죽였습니까? 미워해서, 질투해서. 여러분, 근데 이분이 성경을 읽다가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이유가 질투 곧 미움, 시기라는 것을 보면서, 야, 사람을 미워하면, 사람에 대해서 질투하면 사람을 죽일 수까지 있겠구나. 그러면서 자기가 미워했던 사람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야, 내가 이 사람 정말 미워하다가 내가 사람 죽일 수 있겠구나. 그래서 회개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또 질투하는 마음을 내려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투영되어져서 여러분 삶을 돌아보고 잘못 살았다면 회개하고 잘 살았다면 감사하면서 그 말씀이 여러분 삶에서 늘 역사해 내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나를 움직이는 키가, 나의 삶의 모든 판단의 키가, 기준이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을 통해서 내 삶을 돌아보지 않는다면 그건 성경이 단지 참고서만 될 수 있어요. 진리의 말씀이 성경이 하라는 데까지 하고 하지 말라는 데까지 하지 않으면 그것은 정말 열매를 맺게 되지만, 듣고 읽고 그리고 또 세상 염려와 걱정과 시험에 빠지게 되어지면 오히려 믿음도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저는요, 좋은 땅에 씨를 뿌렸을 때 몇 배의 열매가 맺었다겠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백 배가 열면 여러분 열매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인사 한번 해볼까요? 백 배 열매. 네. 백 배 열매, 할렐루야. 기대가 됩니다. 아, 왜 안 하죠? 기대가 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지난주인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기대가 되면 뭐 하자고요? 기도하자고요. 아멘. 우리가 기대가 되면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러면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제는 또 기도, 기대해야 되죠. 누구에 대해서 기대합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기대하면서 기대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할 걸 기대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백 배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제안하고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뭐냐? 무슨 일이든 결정할 때 말씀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진리의 말씀을 따라 무슨 일이든 결정한다. 아멘. 우리 여성 성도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남자 성도님만 시작. 어우, 저 임종국 선생님 목소리 그렇게 큰지 처음, 처음 알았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따라 무슨 일이든 결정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레 사람들이 그랬어요. 말씀을 듣고 저 데살로니가 사람들 같지 아니하고, 아, 그분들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그분들이 정말 수고의 열매, 사랑의 열매, 믿음의 열매가 많이 맺혔잖아요. 어, 근데 그들은 말씀을 방해가 와도, 말씀 듣는 거 방해가 와도, 복음 듣는 것을 방해가 와도 그 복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그래 맞구나, 그리고 맞다고 결론 내리고서 받아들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믿는 사람이 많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많이 읽고 또 알아도 열매가 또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가 뭐냐? 다시 아까 얘기했지만 성경을 통해서 나를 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참고서만 생각하고 이해만 하고 끝나고, 여러분, 여러분의 많은 말씀들이 여러분에게 그냥 참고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해로 끝나는 것이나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참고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요한 내릴 때가 우리가 많이 있잖아요. 정말 중요한 결정을 많이 내릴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이사를 간다든지 뭐 개업을 한다든지 또 이직을 해야 한다든지 자녀의 혼사를 치른다든지 등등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여러분 어떻게 결정합니까? 어떻게 결정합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그렇게 결정하게 되어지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런 역사가 정말 정말 나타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냐면요, 말씀은 말씀이고 현실은 현실이다, 이럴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말씀은 현실이고 현실이 곧 말씀이길 축복합니다. 말씀 따라 현실 따라 이게 아니에요. 어느 한 목사님이 상담을 했는데 형제 간의 돈 문제 때문에 싸움을 한 거예요. 그런 경우 있더라고요. 재산 문제 때문에. 특히 유산 가지고 많이 싸우더라고요. 근데 이게 점점 확 제 커져가지고 결국에는 법정에 갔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믿는 사람을 이제 불러가지고 형제들끼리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 그게 뭐냐? 법정 가서. 응? 싸워. 그러니까 그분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이 당해보지 않아서 그래요. 이건요, 참을 수가 없어요. 참을 수가 없어요. 이건요, 반드시 법정에 가서 가려야 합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는가? 형제도 잃고 돈도 잃고 그렇게 끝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은요, 내 감정이 안 맞으면 안 받아들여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 하더라도 내게 어려움을 줄 것 같으면 그 말씀대로 안 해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준이 되고 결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럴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지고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삶 전체에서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진짜예요? 삶에서 경험했습니까? 점점 왜 아멘이 약해지는 거예요? 삶에서 경험했습니까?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보다 더 많이 경험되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요, 여러분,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결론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모든 상황에, 모든 판단에, 모든 결정이 결정의 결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요, 그겁니다. 우리가 백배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 위에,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진리의 말씀 위에 분명하게 서 있어야 합니다. 아멘. 이게 너무나 중요한 진리입니다. 분명하게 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자의 마음은 뭐라고요? 그러면 안 돼요. 여자들 보니까 갈대가 아니더라고요. 믿음에 굳건히 서 있더라고요. 맞습니까, 여성 성도 여러분? 아멘. 여자의 마음이 갈대가 아니에요. 그거는요, 유행어 가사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여러분 어떤 상황에도 여러분 자신이 확고하게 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지나칠 정도로, 지나칠 정도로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몸에 질병 있잖아요. 그래서 몇 번 고쳐달라고 했죠? 세 번 고쳐달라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나의 바울아, 나의 아들아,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주마 하면서 고쳐졌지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어떻게 아십니까? 예, 안 고쳐졌어요. 뭐라 하겠습니까? 내 은혜가 족하대요. 세상에나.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약할 때가 강함이래요. 이게 무슨 얘기야? 이게 무슨 얘기야? 너 고쳐주면 교만하다는 거야. 여러분, 그러면서 나중에 바울이 오히려 세 번 간구하다가 뭐합니까? 멈추고 그 병을, 자기의 병을 자랑하잖아요. 말씀 한번 볼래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요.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 이 간구가 뭐예요? 간절히 구했다는 거예요. 간절히, 간절히. 여러분, 우리 아프면 간절히 기도해 안 해요? 하잖아요. 여러분 아플 때 심정을 가지고 기도해요. 여러분 자녀가 아프면 더 부모님은 간절히 기도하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팔 절에 뭐라고 답변하셨죠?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나에게 다 같이 잘 보이시나요? 아, 이런 거 좀 세 칸 나눠서 왜 이렇게 쪽쪽하게 떼야. 강 목사님 제발 본인의 기준에, 말씀의 기준은 되지만 본인의 기준 하면 안 돼. 알겠죠? 자, 여러분 보이시죠? 읽어봅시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난 안 보여.
너무나도 너무나도 은혜가 되는 거 잠깐만 띄워주세요. 그러므로 결론이 뭐예요? 도리어 크게 기뻐했대요. 그것은 뭐냐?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뭐 하였다? 자랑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 보배를 질그릇에 담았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하게 내가 서 있을 때, 확고하게 서 있을 때, 여러분 서 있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서 있지 않고는요, 진리 말씀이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왔다 갔다 하게 되어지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상황에 따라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고 결정 내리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또 현실 따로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진리인다고 하면 그것이 기준이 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내가 먼저 확고하게 서 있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한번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죽었나요? 여러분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나는 죄의 종에서 자유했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되는 걸 믿습니까? 여러분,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왜 안 죽었다고 자꾸 생각을 하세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하고 말은 하지만 실제 보면요, 죽지 않았다 이렇게 살더라고요. 믿지 않고 살고 있더라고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왜 이렇게 대답을 자신 없게 하세요? 자, 여성 성도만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심을 믿습니까? 남성 성도는요? 어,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말을 아멘하고 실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우리의 말씀 이렇게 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뭐하게 하리라? 여러분 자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습니까? 이게 진리임을 믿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믿는다면 여러분 자유롭게 될 줄 믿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다. 이것이 진리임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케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궁극적으로 진리는 그리스도인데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삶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요 꿈을 꿔요. 무슨 꿈을 꾸냐면요, 모든 성도들이 진리가 기준이 되고 모든 상황 속에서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을 꿈을 꿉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어서 무엇보다도 내가 언제나 어디서나 확고하게 서 있어야 돼요. 흔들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흔들린 사람을 하나님이 안 써요. 흔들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어떤 사람은 급하게 결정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결정할 수도 있고, 이것은 흠이 아니에요. 흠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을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모든 생각과 판단과 결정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여러분 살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내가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 있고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여러분, 흔들릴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안 흔들릴 사람만 손 들어보세요. 아멘. 이쪽만 좋은 점수만 나는데 여기는 영 마음이 안 들어요. 네. 하나님 말씀에 늘 진리로 삼아 진리, 진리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항상 기준이 되고 또 진리가 곧 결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외쳐. 진리가 결론이다. 진리가 결론이다. 아멘 하십니까? 아멘.